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된다면 우리는 더 이상 내가 살기 위해서 노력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바로 우리가 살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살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이 무엇입니까? 바로 내가 죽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내가 죽어야 한다라는 그 이야기에 거부 반응을 보이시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죽는다라고 하는 것은 나의 꿈, 나의 미래, 나의 계획을 동반한 삶 전체가 죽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는다라고 하는 것, 그 죽음은 결코 억울한 죽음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반드시 죽어야 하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죽지 않고서는 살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존재적으로 죄인이에요. 우리의 생명 안에는 죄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죄와 우리는 분리할 수가 없는 그런 존재입니다. 죄가 곧 나이고요, 내가 곧 죄입니다. 나라고 하는 나무는요, 죄라고 하는 그 뿌리를 가지고 있어서 죄의 나무에 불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자연적으로 죄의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인 거예요. 내가 거짓말을 했거나 내가 시기를 했거나 내가 분노를 했거나 내가 음행을 했다라고 해서 죄인인 것이 아니라 존재 자체가 바로 죄인이기 때문에 당연하게 죄를 짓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죄의 나무의 결과는 어떻습니까? 결국 죽음밖에 없습니다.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은요, 우리가 그렇게 영원한 죽음에 그냥 들어가는 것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허락하신 것입니다. 죄의 나무인 우리의 옛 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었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의 나무가 바뀌게 된 거예요. 새로운 생명으로 바뀐 이 삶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을 때만이 가능합니다. 자기중심성이 강한 그 자신의 자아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을 때만이 우리가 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이 복음의 진리가 여러분의 것입니까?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죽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살 수 있어야만 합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 함께 살기 원합니다. 이제는 우리가 살아야만 합니다. 특별히 외국 생활 그리고 유학 생활 너무나도 힘들어요. 하루하루 생존하는 것 정말 버겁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어려운 환경 속에서 우리가 살기 위해서 어떻게 된다라고요?
내가 죽어야만 합니다. 그러다 보면요, 내가 당하는 차별, 내가 당하는 서름, 내가 받는 것이 아니게 됩니다. 바로 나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받으시는 고난과 고초가 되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내가 견디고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죽어야 다시 살아난다라고 하는 그 역설이 우리에게 허락된 십자가의 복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세상의 관점에서는 실패이고 패배였을지는 몰라도 그 사건이야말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온전히 나타내는 그 영광의 순간이었음을 우리가 기억해야만 합니다. 바로 우리가 머물러야 하지 않는 자리가 그 십자가의 자리입니다. 십자가가 무겁고 아프다고 피하다가는 결국 우리는 영원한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을 신뢰하며 순종으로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그 예수님처럼 우리도 우리를 사랑하시어 자기 아들을 버리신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보며 예수님과 함께 죽는 귀한 인생 되기 원합니다.